광우의 삶 오늘은 방송 키기 전 그의 모습이에요.
네? 시원하네. 아, 그래도 시원하게 잘 끓였네.
어떻게 잘 됐네 그래도.
내가 진짜 오징어 이거 먹고 요거는 <clears throat> 진짜 미소가 시원하게 잘 끓이긴 하는데.
미소의 손맛이 그리운가봐요.
아, 우리 개인 술 먹고 씨 방송 끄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핵지는 가고 시원이 뻗어 자고 하는데 걔 시원이한테 전화가 온 거야. 어? 그래갖고 씨부레 나를 바꿔버리더니만 뭐 나한테 뭐가 서운하니 뭐하니 막 씨부레 개소리 해갖고 너 지금 어디냐고, 어? 걔 또 집 바로 옆이거든. 그래갖고 괜히 씨부레 너 얼굴 보고 얘기하라고 해서 괜히 둘이 만나서 또 우리 소주 한잔하고 그랬네. 아.
그래서 뭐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, 형님?
<clears throat> 또 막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랬지. 어? 씨발, 뭐 지가 나한테 서운할 게 뭐 있어. 응? 어? 내 방송에서 자기를 까지 마? 그래, 생선 그래도 맛있게 잘 구워지네. 그래도 어제 시원이랑 핵지랑 그래 재밌었잖아, 그지?
졸라 웃겼죠. 거의 엄청 많이 드시던데요? 한 80대 많이 드셨던데?
그러니까 씨발 술 차면 좀 이래. 와, 나 그래도 걔도 핵지도 어떻게 보면은 씨발에 할 말 안 할 말 뭐 하면서 아 이래서 남자가 뭐 어떻게 이렇게 좀 따르는구나. 응? 어이구 뭐 그런 말을 그렇게 참나. 어제 보니까 시원이랑 핵지랑 뭔가 은근히 안 맞는 것 같으면서 맞아.
둘이 은근히 뭔가 약간 미세한 신경전이 있던데?
네. 내가 봤을 때 뭐 과거에 둘이 뭐 있어. 응? 이 새끼 오늘 재판 뭐 받고 했다니만 어떻게 됐나 모르겠네.
아까 전화 왔던 대로 보니까.
그 새끼 아싸리 구속시켜야 되는데. 목요일날 아싸리 그러면 필름에 <clears throat> 기술 감독으로 해서
야무지죠?
아, 이 새끼들이 단순해. 뭔 감독하다 해서 아이고 그래 니들 없으면 씨발 방송 안 된다고 하고 띄워주고 하면은 아유 개새끼들.
그래서 강남 목수가 아예 그냥 6월 달까지 그냥 통째로 빌려놨단 말이야.
와, 역시 클래스가 그냥.
2시간짜리. 그런 양반 하나 좀 잘 잡고 있고 해야.
와, 6월 때 그렇게 쉽지 않을 텐데.
힘이 있지.
이번에는 립싱크 뭐 준비할까, 형님?
그러니까 립싱크를 원래 하려면은, 립싱크가 재밌긴 해. 내가 또 딱 채팅창 반응 보니까 그때가 제일 막 터지더만. 응? 버스킹에서 뭐 립싱크하는 개새끼가 어딨냐. 근데 그러려면은 이게 좀 그럴싸하게 나와야 되면은 그 녹음실에 가서 일단 1시간 정도 막 그 노래를 막 몇 번 불러서 짜집게 해서 그런 다음에 살짝 믹스를 해야 돼.
음.
아휴, 근데 그러려면 씨발 존나 귀찮지. 어?
취하고 싶단 맛이래. 이거 잘 나왔잖아요.
그러게 취하고 싶다 아싸리 립싱크를 가야겠다. 여보세요.
토 실장님에게 전화가 왔어요.
근데 뭐 무슨 뭐 거길 가든 말든 뭐 내 방송에서 풍을 쏴 뭘 쏴 우리야 보다 무슨 뭐 보기만 하고 채팅만 치면은 오히려 그게 더 민폐지. 무슨 뭐 그런 애들이 뭐가 뭐 어디 한둘이야. 그럼 다 큰 손들만 챙겨주고 하는 거지 무슨. 다 알았어. 뭐 무슨 부산에서 오는 사람도 있는데 무슨 참. 아유 아니야. 뭐 가게 문을 왜 닫아. 그 괜히. 아이 됐어요. 장사 잘하고 하세요. 아무튼 알았어 나. 알았어 나 밥 먹고 있으니까. 예? 예. 아이 그니까 알았다. 저 밥 먹는다는데 왜 자꾸 말을 이렇게 뭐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하고. 아이 아무튼 알았어요. 다음에 와서 하면 되지. 알았어요. 음. 굳히는데 자꾸 씨 무슨 말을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어? 참 무슨 가게 문을 왜 닫아?
목요일 날이요?
참, 뭐 경로잔치 하는 줄 아나. 근데 아무래도 안 되겠다. 딱 이제 할 때는 그날에 뭔가 작업 지시서, 어? 해서 아싸리 좀, 어? 좀 딱 해서 오늘 할 일 해서 쫙 이렇게 좀 옆에서 좀 쓰고 그래야겠어.
예, 알겠습니다.
어?
예.
진짜 맞잖아. 근데 내가 봤을 때 요번에 옷도 잘 되고 이제 뭐하고 하면은 진짜 여자 코디 한 명 더 뽑아야 돼. <laughs> 어? 아, 많다. 치우자.
식사 후 테라스로 나왔어요.
야, 이거 식물이, 이거는, 와, 비도 지금 잘 오고 이랬는데 다 시들어갖고, 아, 이 깻잎은 완전 이건 다 조졌고, 와, 아니, 뭐가 자라지가 않아, 이상해. 아, 내가 봤을 땐 이거 그때 걔 류시아랑 그때 이게 핵지? 걔네가 분명히 잘못 심어서 이래. 이게 이럴 리가 없어. 그래서 이거 요때 그 미니랑 둘이 뭔가 아기자기하게 심고 이건 되게 또 잘 자라. 응? 봐봐, 이거 여기는 이거 이렇게 매실이 막 점점 막 열려. 매실이. 여기는 벌써 토마토 나왔네. 나왔네, 나왔네, 여기. 딱. 이렇게 잘 자라는데. 매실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. 이것도, 와, 고추 나왔네, 벌써. 여기. 씨부레, 이거는 그냥, 와, 진짜 어떻게 한 일주일 기다렸다가 안 되면은 그냥 확 다 그냥 다 뒤집어 엎고, 씨부레 또 다시 심어야지. 에이. 날씨가 좋아갖고 이거 한번 바베큐를 한번 더 하긴 해야 되는데, 아니면은 저번에 진짜, 걔 별하는 이제 그렇게 해서 한번 했으니까 정령이 불러서 한번 딱 바베큐 파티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이것도 관종이라 씨부레 방송할 때만 전화해야 받아. 그냥 방송 없을 때는 또 안 받아요.
역시나 받지 않네요.
그 딱 보니까 섭이 새끼 뒤에 자꾸 마이크, 아니 카메라에 나오잖아.
예, 그거 제가 옮겨놨는데 걔가 그쪽으로 옮겼잖아요.
그러니까 그 새끼 또 관종이라 그게. 근데 그건 되게 웃기던데. 그래도 걔가 막 해서 어떤 할아버지 왔다고 박카스 막 이렇게 챙겨다 드리고 있어.
그건 못 봤는데 지금.
그 애들이 막, 저 새끼 봐라. 그 할아버지 온 거 보고, 아, 저 진도준이다. <laughs> 나름 막 지나가는 사람 막 이렇게 보고 하는 것, 그것도 꿀잼이야. 응? 아무튼 뭐 지금, 6시 19분인데, 지금 준비해서 방송해봐야, 어? 될 것도 없고, 한 1시간 정도 쉬었다가 딱 하는 게 낫겠다. 아유, 씨부레, 그냥 이것도 확 그냥 개 같은 거 아주 보면 볼수록 짜증나 죽겠네, 이 개 같은 거. 그 깻잎만 보면은 막 그냥, 어우, 막 이것 때문에 잠이 안 와. 에휴, 개 같은 거.
평상시 쉴 때 그의 모습이에요.
<laughs> 너무 좋아. 뭐야?
보고 싶거나 궁금한 영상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